안녕하세요. 관절염 극복 중인 최수민입니다.
차대왕
차태현 씨 부모로 알려진 최수민 부부. 오십 년 전 성우 활동 중에 만난 두 사람은 두 아들 모두 영화인으로 키워낸 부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스물일곱, 스물여덟.
허리 쭉 들고
매일 아침 아내는 관절을 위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군요.
셋, 넷, 잘합니다. 하나, 둘, 셋.
이십 년째 이어온 관절 관리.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제가 그 손, 손의 관절이 이게 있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오십 대 초반에 이 손가락이 이상하게 어, 툭툭 긁어요, 뼈가. 가렵고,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벌써 시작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퇴행성 관절염이.
남들보다 일찍 찾아온 관절염. 손가락 변형까지 빠르게 진행되었다는데요. 검사 결과 손관절염 사 기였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관절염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일상생활이 힘들었다는 그녀.
부어있어, 염증이 있어, 부어있어서. 아주 심할 때는 잠잘 때도 툭툭 쏴요. 얘가 연골이 삐져나올 때, 삐져나와서 이렇게 자리를 잡을 때는 이 손가락 자체가 많이 아프고요. 그리고 톡톡 쏘죠. 그리고 이 지금 이제 제 손가락이, 요 검지 손가락이 제일 심하거든요. 얘가 이제 제일 심한데 얘는 항상 이렇게 뿌듯하죠. 어, 그래서 약을 먹었죠. 그랬더니 너무 이제 속이 쓰려서 아, 약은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래서 얘를 그냥 놔뒀었어요.
손관절염을 수년째 방치하던 중 찢어질 듯한 무릎 통증이 시작되었다는 최수민 씨. 검사 결과 무릎 관절염 이 기였습니다.
관절염은 연골이 마모되는 질환으로 관절 내 염증 인자가 계속 쌓이게 되면 관절에 통증과 붓기가 생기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연골에 생긴 염증을 방치할 경우 연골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극한의 통증이 동반되는데요.
초기에는 연골만 마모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연골판, 인대, 그리고 관절에 있는 다른 조직에도 퇴행성 변화가 생깁니다. 실제로 사십 세 이상에서 구십 퍼센트가 퇴행성 변화를 보이면서 연골의 노화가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통증이 발생하기 전에 연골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관절염 치료의 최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준 우리나라 퇴행성 관절염 환자 수는 약 사백만 명, 그중 팔십칠 퍼센트가 오십 세 이상의 중년층입니다. 중년이 되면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해 여성이 남성보다 관절염에 취약해지는데요. 실제로 여성의 관절염 유병률이 남성보다 이 점 오 배나 높습니다.
자, 이제 운동 좀 해야 돼, 운동 좀.
저,
뛰어.
무릎 관절염까지 오고 나서야 관절 관리를 시작했다는 수민 씨. 이젠 추운 겨울도 두렵지 않을 정도로 건강해졌다는데요. 그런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래.
여기가 이게 텃밭이에요. 자라기도 전에 겨울을 만난 거예요.
역사가, 역사가 왜곡됐습니다.
네.
본래 이 길은 건강을 위해서 흙길로, 걷는 길로 만들었는데, 여기 한두 둑만 심으면 됐어.
네. 예. <laughs>
그래서 한두 둑만 허락해 줬는데, 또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여기서 뛰어다니래, 여기서.
여기만 하라 그랬는데.
전원 생활의 묘미인 텃밭 농사에 푹 빠졌다는 부부. 과거에는 관절 통증 때문에 꿈도 못 꿨던 농사지만 관절 건강을 되찾은 후 텃밭 규모가 꽤 커졌다는데요.
장갑 안 껴?
응? 어, 하나씩 줘. 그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이렇게 쪼그려 앉으면 무릎 관절에 안 좋지 않나요?
옛날에는 이 무릎 꿇고 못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앉아서. 그리고 사실 지금도 이렇게 앉아서 하는 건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다 텃밭 가꾸고 이 공기 좋고 이런 데서 그냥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요령 있게 해요. 그래서 이제 한 이렇게 하다가 조금 이제 서줬다가 이제 그렇게 하면 훨씬 나아요. 근데 작년에 가꿀 때보다는 올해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어, 무릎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재밌다.
무릎 관절을 위해 언제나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일을 한다는 수민 씨.
<laughs>
관절에 무리가 가는 일은 든든한 남편이 대신해 준답니다.
아빠, 요거 좀 까주셔야 되는데. 하나씩 이렇게 까서 여기다 놓으시면 돼요.
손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아내를 위해 물 닿는 일은 전적으로 남편 담당. 아프기 전 미리 아내를 챙기지 못했던 미안함이 담겨 있습니다.
안타깝죠. 우선 손이 밉잖아. 아픈 건 본인이 아프고 남편이 보는 거는 예쁜 손이 막 자꾸 이상해지니까 그게 상당히 표현은 안 했지만 마음을 아팠어요. 그리고 내가 결혼 때 반지를 안 해줬거든. 그래서 나중에 좋은 거를 해준다고 했는데 돈이 여유가 생기고 해줄려 했더니 손가락이 반지 들어가는 데가 하나도 없어.
아내의 아픈 손을 볼 때마다 늘 미안한 마음뿐이라는 남편 차재원 씨. 사랑꾼이 되기로 결심했다는군요.
대신 손을 안 쓸 수 있도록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주려고 애쓰지. 설거지 같은 거 뭐 이렇게.
이제 그만하고 갖고 오시면 되는데.
예. 다 됐습니다.
네, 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너무 잘하셨어요.
이것 때문에 한다니까.
방금 수확한 쪽파로 김치를 뚝딱 만들어내는데요. 수민 씨가 관절 건강을 위해 제일 먼저 신경 쓴 건 식습관이었습니다. 직접 키워 생명력이 강한 제철 재료로 식단을 확 바꿨다는 겁니다.
우선 몸이 개운해요. 소화가 잘 되고 몸이 개운하고 웬만하면은 집에서 이제 건강식을 먹으려고 애를 쓰죠.
백 퍼센트 자급자족 유기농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음.
부부의 결실이 담긴 음식이다 보니 식사 시간이 두 배로 즐겁다는데요.
그래서 텃밭을 뭐 내년에 줄인다 어쩐다 그러셨잖아요.
음.
그냥 줄일 생각은 없어.
음. 텃밭을 밤새 없애버리든지.
음!
아니, 말 안 들으면.
관절 건강을 위해 부부가 챙기는 것이 또 있습니다.
우슬등복합물이라고 해서 연골에 많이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이제 제가 먹기 시작했죠.
관절과 연골 건강을 위해 부부가 선택한 것, 바로 우슬등복합물이었습니다. 이게 뭔지 궁금한데요.
우슬은 예로부터 관절 치료에 쓰여온 약재인데요. 정확히는 소의 무릎과 모양이 비슷하다고 해서 우슬이라고 불리우는 식물입니다. 동의보감과 본초 강목에 인체 각 관절과 염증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건 우슬 안에 들어있는 엑디스테론 성분 때문입니다. 엑디스테론이 염증을 배출하고 통증을 완화하는 것은 물론 근육을 강화시켜서 류마티스성 관절염과 퇴행성 관절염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우슬등복합물은 해외에서는 의약품으로 등록될 정도로 관절과 연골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연골 세포수와 연골 두께가 증가하면서 관절 통증과 신체 기능, 생활 수행 능력이 완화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 날 부부가 병원을 찾았는데요. 주기적으로 관절 검사를 받고 있다는 수민 씨.
아무래도 이제 시일이 갔으니까 좀 더 나빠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심각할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식단과 운동, 우슬 등 복합물을 꾸준히 섭취하며 관절을 관리해온 그녀. 현재 상태는 어떨까요?
이제 무릎을 조금 확대해서 촬영을 했어요.
네.
그래서 오월 달에 찍은 거랑 제가 비교를 했는데요.
네.
다행히 크게 변화한 거는 없으시고요.
네.
어, 어머니랑 동년배 분의 무릎 사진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네.
확대해서 보면은 무릎이 뼈가 이렇게 다 들러붙었죠.
같은 나이대에 비해 관절의 간격이 확실히 넓죠.
엑스레이에서의 관절염 병기 같은 경우에는 관절이 얼마나 좁아져 있냐라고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일 단계는 거의 증상만 있는 관절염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단계 같은 경우에는 뼈들이 이렇게 돌출되는 골극이라고 하는 게 생기는 게 이 단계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삼 단계는 관절 간격이 많이 많이 좁아진 상태를 삼 단계라고 볼 수가 있고, 사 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연골판이 제 기능을 못하고 뼈가 거의 노출된 상태를 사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의 팔십이 다 되신 어머님, 아버님 무릎에서 이제 관절염 이 단계 정도면은 거의 연골판도 자기 기능을 하는 거고요. 무릎 뼈의 연골도 역시 제 기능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꾸준히 관리를 하시면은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웃 주민과 함께 온실 꾸미기에 나선 수민 씨. 온실 안에는 또 뭐가 있는 거죠?
지금 저 다육이 새로 심을 게 있어서 내가 이제 심는 거거든.
텃밭 농사에 이어 수민 씨의 또 다른 취미 활동은 바로 다육식물 키우기입니다.
은민이 엄마는 요리 가세요.
아,
요리 가셔서 저 흙을 좀 가지고 와야 돼. 됐어. 이, 이쪽 건 이건 들어봅시다.
아,
그렇지. 아이고, 이거 못 시켜겠다, 이거. 자, 됐어요.
아, 무릎이 생각보다 안 좋아서.
음. 그치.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음, 음.
아니, 아니, 근데 선생님은 쪼그리고 앉아도 괜찮으세요? 아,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근데 사실 요거보다
최근 관절염이 온 이웃을 위해 특별한 것을 준비한 수민 씨.
자, 맛있는 차가 갑니다.
우선 따뜻한 차로 몸을 녹여줍니다.
우리 남편, 또 은민이 엄마. 은민이 엄마가 관절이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무릎 관절이. 이게, 이게 연골이 닳아서 그래. 음. 연골이 닳아서 우리가 이제는 이 나이쯤 되면은 연골에 대해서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더라고. 이게 우슬등복합물이라는 건데 내가 이제 경험을 한 바로는 이게 좀 편한 것 같아.
네. 같은 거예요?
응, 똑같은 거 요건 내가 먹는 거고 요거 하나는 내가 이제 선물로 드릴 거고.
아, 네. 고맙습니다.
우슬등복합물, 연골 관리에는 어떤 도움이 되는 걸까요?
우슬등복합물은 연골 분해 효소의 활성을 억제시켜 연골의 손실을 막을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다량 함유되어 있는 칼슘은 뼈를 새로 만드는 조골세포의 증가를 돕고 파괴세포의 생성을 억제해 뼈와 치아의 건강을 유지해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골밀도를 높임으로써 골다공증, 골절과 같은 뼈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우슬등복합물이 연골 기질 분해 효소의 활성을 감소시켜 연골 분해를 막고 연골을 보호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아, 이게 관절 때문에 내가 이거 식생활도 못할 만큼 아프면 어떡하나 이제 그게 굉장히 걱정이 돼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숙제이면서 그것도 우리가 신경을 많이 쓰자. 그래야 아, 자식들한테 덜 그, 그런 게 갈 테니까 이제 그런 생각 하고 있어요.